안녕하십니까. 2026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는 우리 시니어분들이 나랏돈 혜택 참 잘 받고 있다고 피부로 느끼실 수 있는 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잘 몰라서 놓쳤던, 하지만 액수는 훨씬 더 클 수 있는 2026년 신규 지원 정책들만 쏙쏙 뽑아 정리해드립니다.
첫 번째로 다룰 주제는 어르신들의 가장 큰 걱정거리, 바로 간병비입니다. 올해부터 요양병원 간병비 국가책임제가 전국적으로 완전히 안착했습니다. 이제 간병비 때문에 집을 팔아야 한다는 말은 옛말이 됐죠?
네, 정말 획기적인 변화입니다. 이전까지는 요양병원에 입원하면 한 달에 200만 원에서 300만 원까지 하던 간병비를 오롯이 가족이 부담해야 했는데요. 2026년부터는 건강보험에서 간병비의 70%에서 최대 80%까지 지원합니다.
80%요? 그럼 실제 본인이 내는 돈은 얼마 정도인가요?
환자의 상태에 따라 다르지만 중증 환자의 경우 하루 간병비가 예전엔 10만 원이었다면 이제는 2, 3만 원 수준으로 뚝 떨어집니다. 한 달로 치면 수백만 원을 아끼는 셈이죠. 특히 올해는 전국 모든 요양병원으로 대상이 확대되었으니 입원 상담 시 반드시 간병비 지원 적용병원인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간병비만큼 중요한 게 바로 돌봄입니다. 오는 3월 27일부터 지역사회 통합돌봄법이 시행되면서 이제 몸이 불편해도 내 집에서 계속 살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이 정책의 핵심은 재택의료센터입니다. 의사와 간호사, 사회복지사가 한 팀이 되어 어르신 댁으로 직접 찾아갑니다. 작년까지는 몇몇 지역에서만 시범 운영했는데 올해부터는 전국 250개 시 군구로 확대되었습니다.
집에서 물리치료도 받고 투약 관리도 받고 심리로 거동이 힘든 분들을 위해 집 구조를 고쳐주는 주거 환경 개선 지원까지 포함된다면서요?
맞습니다. 문턱을 없애거나 화장실에 안전 손잡이를 다는 비용까지 국가가 지원합니다. 요양원 가기 싫다고 하시는 부모님들께는 이보다 더 좋은 소식이 없을 것 같네요.
세 번째는 일자리 소식입니다. 올해 시니어 일자리가 역대 최대인 110만 개까지 늘어났습니다. 특히 60세에서 65세 사이, 이른바 젊은 시니어분들을 위한 일자리가 아주 다양해졌다고요?
네, 올해는 단순히 거리를 청소하는 일보다는 사회서비스형과 시장형 일자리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어린이집에서 아이들을 돌보는 보육시설 지원, 디지털 기기 사용법을 알려주는 디지털 안내사, 그리고 지역 도서관이나 박물관에서 해설하는 일자리 등이 대폭 늘었습니다.
급여 수준도 예전보다 많이 좋아졌죠?
그럼요. 사회서비스형의 경우 월 60시간 근무 시 주휴수당을 포함해 약 76만 원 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민간 기업과 연계한 취업 지원 서비스도 강화되어 경비나 조리, 운전 등 전문성을 가진 어르신들이 재취업할 수 있는 통로가 훨씬 넓어졌습니다. 1월 중순까지가 집중 신청 기간이니 거주지 주민센터나 노인인력개발원 홈페이지를 꼭 확인해 보세요.
네 번째는 요즘 황혼 육아로 고생하시는 할머니 할아버지들께서 눈이 번쩍 뜨일 소식입니다.
손주돌봄 수당이 이제 전국 대세로 자리 잡았습니다.
네, 서울에서 시작된 이 사업이 올해는 경기도, 인천, 부산, 광주 등 전국 주요 지자체로 확산되었습니다. 맞벌이 자녀를 대신해 손주를 돌봐주는 조부모님께 지자체마다 다르지만 보통 월 30만 원에서 많게는 60만 원까지 현금으로 지급합니다.
손주가 둘이면 더 많이 주나요?
그렇습니다. 두 명일 경우 최대 40만 원에서 60만 원까지 늘어나는 지역이 많습니다. 단 조부모님이 해당 지자체에 거주해야 하고 일정 시간 이상의 육아교육을 이수해야 한다는 조건이 있으니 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정보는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과 직결된 무료 예방접종과 검진 정책입니다. 올해부터 대상자가 대폭 확대된 항목이 있다면서요.
네, 바로 대상포진 예방접종입니다. 그동안 비싼 비용 때문에 망설이셨던 분들 많으시죠? 올해부터는 전국의 많은 지자체에서 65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대상포진 무료 접종을 실시합니다. 지자체별로 지원 연령이 60세로 낮아진 곳도 많으니 보건소에 꼭 문의해보세요.
그리고 올해부터 국가건강검진 항목에 치매 조기 검사 기능이 더 강화되었다는 점도 기억하셔야겠습니다.
네, 인지기능 장애 검사 주기가 단축되었고 이상 소견이 있을 경우 정밀검사 비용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건강이 최고의 재산이라는 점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기초연금 외에도 우리가 챙길 수 있는 현금 지원과 서비스가 이렇게나 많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간병비 지원, 재택의료, 110만 개 일자리, 손주수당, 그리고 무료 접종까지.
2026년 한 해도 정부와 지자체의 혜택 꼼꼼히 챙기셔서 건강하고 당당한 노후 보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저희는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